교과서 64페이지 명의 조공 질서 확립을 이제 공부를 하겠습니다. 원나라는 이제 14세기 이후에 이제 만성적인 이제 재정 부족과 자연재해 등으로 이제 국력이 약해졌다. 여러분들 그 원 황실의 이제 기본적인 불교는 이제 이 티벳 불교 또는 이제 라마 불교라고 합니다. 원래 이제 원나라는 이제 이 원 황실에서는 이제 이 라마 불교를 믿었는데요. 바로 이제 이 티벳 출신의 승려 파스파한테 시켜서 만든 이 원황실의 공식 문자가 바로 파스파 문자죠. 기본적으로 이제 라마교를 믿었고, 그 밖에 이제 이 원나라는 여러 이제 종교와 문화에 대해서 관대했습니다. 그래서 경교라든지 이슬람교라든지 크리스트교도 원나라에서 이제 발달을 했는데, 어쨌든 이제 이 라마교 행사에 이제 돈을 많이 써서 굉장히 이제 재정이 부족해지죠. 우리 한국사와 관련해서 그 원나라의 영향을 받은 탑이 바로 고려 후기에 경천사지 10층 석탑이 있죠. 바로 국립중앙박물관 안에 전시되어 있는 그러한 이제 이 라마교 행사를 많이 하는 바람에 이제 재정이 부족해졌고, 그리고 이제 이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이제 이 자연재해가 일어나죠. 특히 이제 황허강이 이제 범람을 해서 그 황허강을 범람하는데 황허강을 수리하기 위해서 원나라의 지폐인 이제 교초를 남발합니다. 교초를 이제 남발하다 보니까 어떻게 되죠? 바로 이제 이 화폐를 찍어서 남발을 하다 보면 물가가 상승하죠. 그러다 보니까 물가가 상승하면 백성들이 굉장히 힘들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원 말기에는 백년교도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각지에 농민 봉기가 일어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이 홍건적의 난이라 그래서 이제 이 몽골족에 반대한다는 뜻으로 이제 이 빨간 두건을 두른 그 역적 도적들이 이제 나타나서 이제 홍건적의 난을 일으키는데, 그 홍건적에 포함된 사람, 홍건적을 이끌었던 사람 중에 하나가 바로 이제 이 난징 출신의 한족인 주원장입니다. 이 주원장이 바로 반란 세력을 통합하고 원나라를 몰아내고, 원나라를 이제 이 카라코룸으로 쫓아내고, 그리고 이제 이 1368년 이제 이 대도를 이제 이 점령을 하죠. 대도를 점령하죠. 원나라 수도인 대도를 점령하고, 그리고 이제 이 주원장은 난징을 수도로 삼아서 한족 국가인 이제 명나라를 세우게 됩니다. 명나라를 세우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원나라는 이제 이 중원을 포기하고 몽골 초원으로 이제 쫓겨나는데, 사실 이제 원나라의 멸망을 재촉했던, 원나라 멸망에 큰 영향을 끼쳤던 사람 중에 하나가 바로 원나라 마지막 황제 원순제의 마누라인 고려인 기황후죠. 기황후도 이제 상당히 원나라가 망하는데 큰 역할을 했었습니다. 어쨌든 오랜만에 이제 한족 국가인 이제 명나라가 들어섰습니다.
이 명나라를 세운 이제 주원장, 황제 권력을 이제 강화를 하겠죠. 그래서 이 재상제도를 폐지하고 이제 육부를 황제로 이제 직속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한족의 문화를 회복하고 향촌 질서를 정비하였다. 특히 이제 이 주원장이라고 하는 사람이 몽골의 문화 중에서 굉장히 싫어했던 문화가 바로 형사 취수제. 바로 이제 형이 죽으면 남동생이 이제 형수를 아내로 맞이해서 사는 그런 제도가 이제 있는데, 그러한 이제 이 형사 취수제와 같은 이제 몽골의 풍습을 이제 금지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한족의 문화라고 하는 것이 뭡니까? 바로 성리학을 공부해서 그 성적에 따라서 이제 관리를 뽑는 과거제도를 다시 이제 정비를 하고, 유교의 6가지 가르침인 유규를 제정해서 이제 반포하고, 그 성리학을 이제 국가의 통치이념으로 삼는 게 바로 이제 명나라를 세웠던 명태조 홍무제입니다. 그리고 향촌 사회를 이와 갑 단위로 이제 정비를 해서, 이와 갑 단위로 이제 정비를 해서 조직을 해서 이제 이 조세를 걷는 이갑제를 실시한 사람도 이제 명태조 홍무제입니다. 우리가 이제 여기 태조라고 하는 거는 이제 왕이 죽은 다음에 붙이는 묘호죠. 이 홍무제라고 하는 거는 이제 이 왕이 살아생전에 썼던 이제 연호를 얘기하는 건데, 명나라 황제나 청나라 황제는 그 재위 기간 중 보통 이제 하나의 연호를 썼기 때문에 이 묘호보다는 이 연호를 이제 주로 이제 우리가 많이 부르는데, 이걸 이제 1세 1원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명나라 홍무제 하면 이제 명태조, 명나라를 이제 세운 사람이 되겠죠. 자, 중국 국가박물관에 있는 명태조 진상입니다. 명태조의 이제 진짜 모습이다. 선생님하고 굉장히 좀 비슷하지 않나요? 네. 선생님이 이제 이 명태조 홍무제 초상화 앞에서 사진을 찍으니까 지나가던 중국 여학생이 보고 굉장히 선생님과 이 사진을 번갈아가면서 보면서 이제 선생님한테 이제 웃음을 보였던, 자기가 이제 입을 손으로 가리면서 막 웃으면서 도망갔던 그런 일화가 이제 생각이 납니다. 자, 고려의 상황을 볼까요? 자, 고려는 이제 이 공민왕이 1351년 즉위해서 이제 반원자주 정책과 왕권 강화 정책을 실시를 했었죠. 몽골의 풍습을 금지하고 이제 친원파, 기철 등의 친원파 세력을 이제 축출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쌍성총관부, 바로 이제 이 지도에 보면 철령 이북 땅이 이제 이 지역이죠. 원나라가 이제 끝까지 직접 지배했던 이제 고려의 영토인데, 이 쌍성총관부를 이제 무력으로 수복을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전민변정도감이라고 하는 이 관청을 설치해서 이제 권문세족을 이제 약화시키고, 네, 그런데 이제 이 권문세족의 반발과 왜구의 침략, 그 다음에 이제 이 공민왕의 시해 등으로 공민왕의 이제 개혁 정치는 이제 실패로 돌아갔는데, 공민왕이 이제 성균관을 통해서 육성한 사람들이 바로 이제 신진사대부들이죠. 이 중에서 이제 이 정도전 등의 이 급진개혁파, 다른 말로 이제 혁명파 사대부가 이제 이 홍건적과 왜구 토벌 과정에서 큰 공을 세워서 전 국민적 신망을 얻게 되는 이제 이성계 등의 신흥 무인 세력과 손잡고 1392년 이제 조선을 건국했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자, 일본의 상황으로 좀 넘어가겠습니다. 일본은 이제 이 몽골이 두 차례나 이제 일본 원정을 갔으나 신이 내린 바람 바로 이제 신풍으로 이제 일본 원정은 이제 실패를 하죠. 우리가 이제 이 지나고 보니까 몽골의 3차 침략은 없었지만 당시 이제 가마쿠라 막부는 몽골의 3차 침략을 대비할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이제 이 규슈 북부의 하카다만에 전국 각지에서 이제 이 소집된 가마쿠라 막부의 무사들이 계속 전쟁 준비 태세를 이제 하다 보니까 굉장히 이제 이 무사들의 불만이 이제 높아져 가고 있었죠. 이때 이제 아시카가 다카우치라고 하는 무사가 새로운 뭡니까? 아시카가 다카우치라고 하는 무사가 바로 이제 이 고다이고 천황과 이제 손잡고 이제 가마쿠라 막부를 이제 무너뜨립니다. 그런데 이제 이 아시카가 다카우치가 이제 이 고다이고 천황에게 배신을 때리고 새로운 천황을 교토에 세우고, 교토의 새로운 천황 고묘 천황이라고 하는 천황을 세우고 이제 1336년 두 번째 막부인 이제 무로마치 막부를 열죠. 그러면서 이제 처음에 이제 가마쿠라 막부를 무너뜨리는데 큰 공을 세웠던 고다이고 천황은 남쪽으로 이제 요시노라고 하는 지역으로 내려가서 자기가 진짜 천황임을 주장하게 되는. 그래서 이제 이 무로마치 막부 초기에는 57년 동안 두 명의 천황이 병립하는 이제 남북조의 분열기, 남북조 시대가 이제 전개가 됩니다. 그러다가 이제 이 무로마치 막부의 3대 쇼군인 아시카가 요시미스가 있습니다. 이 아시카가 요시미스가 남북조를 통일하고 전국적인 지배권을 확립하고 또 명나라로부터 이제 일본 국왕으로 책봉되고 그리고 이제 명과의 가만무역을 이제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 그 지도를 좀 보시면, 자, 일본 최초의 막부인 가마쿠라 막부, 바로 이제 이 오늘날의 도쿄 바로 이제 밑에 있는데, 요건 이제 미나모토노 요리토모가 이제 세운 막부, 최초의 막부가 되겠죠. 그리고 이제 이 아시카가 다카우치가 세운 무로마치 막부인데요. 무로마치 막부는 처음 출발부터가 천황이 두 명이 병립하는 남북조 시대라 그랬죠. 그래서 이제 이 무로마치 막부의 3대 쇼군인 아시카가 요시미스 또는 요시미츠, 뭐 다 같은 말이죠. 이 아시카가 요시미츠가 남북조 시대를 통일하고 전국적인 지배권을 장악하고 명나라 영락제로부터 일본 국왕으로 책봉받고 가만무역을 했었다.
그런데 이제 이 무로마치 막부 후기 한 120여 년 동안은 또 전국 시대입니다. 일본 말로 이제 센고쿠 시대인데, 이 오닌의 난이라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뭐 인터넷에서 찾아보면 나오는 얘기인데요. 굉장히 복잡한 내용이라 생략하는데, 오닌의 난을 계기로 이 막부의 우두머리인 쇼군의 힘이 약화되면서 각 지에 다이묘라고 하는 이제 이 지방의 영주들이 독립하면서 자기들끼리 이제 이 권력 다툼을 하는 시대가 한 120여 년 동안 이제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시대를 우리가 이제 센고쿠 시대 또는 전국 시대라 부르는데, 이 전국 시대를 통일할 뻔했던 사람이 이제 우리가 이제 조총을 최초로 전투에 이용했던 사람이죠. 오다 노부나가라고 하는 사람이고, 오다 노부나가는 부하한테 이제 혼노지라고 하는 절에서 암살당하죠. 그러자 이제 이 오다 노부나가의 부하였던 바로 이제 우리가 잘 아는 키는 뭐 120도 안 되고 원숭이처럼 생긴 사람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1590년 센고쿠 시대를 통일하고, 그리고 이제 2년 뒤에는 이제 조선을 침략하게 되는 겁니다. 자, 명과 조선이 이제 건국되고 일본의 무로마치 막부가 수립되면서 이제 동아시아는 이제 명을 중심으로 하는 또 새로운 국제 질서가 형성이 되죠. 그래서 이제 명나라는 이제 사신을 보내서 조공을 이제 요구를 했는데, 바로 이제 이 조선도 명과 조공 책봉. 그 다음에 이제 일본의 무로마치 막부 3대 쇼군 아시카가 요시미스, 우리가 이제 얘기를 했었죠. 바로 이제 일본 국왕으로 책봉이 됐고, 이제 명과 감항무역을 했으니까 일본도 명과 조공 책봉. 그 다음에 이제 이 대월, 바로 이제 이 대월은 이제 이 리왕조, 쩐왕조, 레왕조 이렇게 나가는데, 원래 이제 이 쩐왕조가 망하고 잠시 이제 호왕조가 들었습니다. 이 호왕조를 일시적으로 이제 점령했던 나라가 명나라죠. 바로 이제 명나라 3대 황제 명성조 영락제인데, 끊임없이 이제 명나라로부터 이제 독립운동을 펼쳐서 레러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명으로부터 독립해서 이제 레왕조를 세우는데, 독립하고 나서도 명의 지배를 벗어나고 나서도 이제 명과 이제 조공 책봉 관계를 맺고, 그 다음에 이제 류큐라고 하는 나라입니다. 지금 이제 일본의 오키나와인데요. 당시에는 이제 독립왕국이었죠. 그래서 이제 이러한 조선, 일본, 레왕조, 대월, 류큐 등이 이제 명 중심의 이제 조공 책봉 관계 속에 이제 쭉 빨려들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몽골 제국 시기보다는 이제 동서교류나 동아시아 지역 내의 교류가 이제 현저하게 줄어듭니다. 사실은 이제 이 몽골 제국 시기에는 이제 동서교역이 아주 활발하게 일어났는데, 이 명나라를 세운 이제 명태조 홍무제는 이 원나라가 몽골이 망한 이유가 이제 이 이 무역을 많이 했기 때문에, 개방적인 무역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이제 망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황제가 되자마자 바다에 한 조각의 널판지도 띄우지 말아라라고 하는 이제 해금 정책을 실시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명나라와 무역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조공을 바치는 나라들만 무역을 하게 하는 이제 조공무역 정책을 이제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몽골 제국 시기보다는 이제 이 교역이 좀 줄어드는 이제 결과를 갖게 되는 거죠. 자, 여기 이제 밑줄 칠 거는 밑줄 치시고요. 여러분들 이제 이 쓸 거는 좀 쓰시는데, 여기 이제 밑에 보면 요 영락제라고 나옵니다. 이게 이제 명나라 3대 황제입니다. 명나라 이제 이 1대 황제가 이제 명태조 홍무제고, 2대 황제가 이제 바로 그 건문제라고 있는데, 사실은 이제 이 영락제라고 하는 사람은 우리나라 그 조선의 수양대군하고 이제 비슷합니다. 그래서 자기 조카를 죽이고 이제 황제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원래 이 영락제의 근거지가 베이징입니다. 그래서 수도가 원래 명나라는 처음에는 난징이었는데 이 영락제는 이제 황제가 되자마자 자기의 근거지인 이제 베이징으로 수도를 옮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명청시대에 바로 이제 이 수도가 바로 이제 베이징. 오늘날의 중국의 수도가 바로 베이징이죠. 그래서 이 수도를 옮기면서 이제 궁궐을 건설하는데 그게 지금 이제 이 남아있는 명청시대 황제의 궁궐인 자금성입니다. 자금성. 그래서 자금성을 이제 건설을 했고, 그 다음에 5차례에 걸쳐서 친히 몽골을 이제 원정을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대월의 이제 수도인 탕롱을 지배했다. 탕롱. 오늘날은 이제 하노이죠. 탕롱. 승용인데, 뭐 용이 하늘로 승천한다 그런 뜻을 베트남 사람들 발음으로 이제 탕롱이라고 부르는데, 요 리왕조, 베트남은 이제 리왕조, 그 다음에 이제 쩐왕조, 그 다음에 이제 레왕조인데, 잠시 요 사이에 이제 호왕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영락제가 이제 멸망시킨 나라가 요 호왕조죠. 그래서 여기를 이제 안남이라고 부르면서 베트남을 이제 일시적으로 이제 지배를 했었죠. 그런데 이제 레러이라고 하는 사람이 명나라로부터 이제 끊임없이 이제 독립운동을 펼쳐서 레왕조를 수립하게 되는 거고, 레왕조는 다시 이제 명의 어떤 그 조공을 바치고 책봉을 받는 조공 책봉 관계를 이제 맺게 된다. 그래서 이제 요 호왕조 때 이제 이 명나라 영락제가 대월을 잠시 지배했었고, 또 이 명나라 영락제가 바로 이 아시카가 요시미스라고 하는 사람을 일본 국왕으로 책봉하고 또 가만무역을 이제 하게 됐는데, 가만무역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가마부라고 하는 일종의 무역 허가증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이제 이 허가증에다가 뭐 이렇게 이제 한자를 써서 이렇게 이제 반으로 잘라서 하나는 명이 가지고 있고 하나는 이제 일본 상인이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일본 상인이 명나라의 항구에 입항할 때 요 무역 허가증을 보여주고 이렇게 딱 맞춰보고 무역을 하는 무역을 이제 이 가만무역이라고 부릅니다.
자, 관련 사진을 좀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베이징의 국가박물관에 있는 명나라 3대 황제 성조 영락제가 되겠습니다. 이 영락제가 건설한 궁궐이 바로 이제 이 자금성이죠. 수도를 이제 난징에서 베이징으로 옮겼는데, 바로 이제 이 선생님 저 뒤에 있는 이 장소가 바로 그 유명한 이 자금성 전체의 정문인 천안문이죠. 중국말로 텐안문이죠. 천안문. 그래서 이제 굉장히 이 천안문으로 들어갈 때도 신분증을 이제 제출하고 검색대를 통과해야 할 정도로 굉장히 이제 이 검문을 좀 하고 있었는데, 천안문을 보고 있습니다. 바로 이제 모택동의 초상화가 이제 걸려 있죠. 중화인민공화국 만세, 세계 인민대 집결 만세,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써 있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이 자금성의 전체적인 정문이 아까 보신 이제 요 천안문이라면 요 궁궐, 자금성이라고 하는 이제 왕이 거처하는 궁궐의 정문이 오문입니다. 오문. 그래서 오문 앞에서 이렇게 사진을 찍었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만리장성입니다. 사실은 이제 지금 현재 만리장성, 우리가 보고 있는 만리장성은 이 명나라 때 쌓은 겁니다. 명나라 때 이제 완성이 된 거죠. 사실은 저 진나라 때 시황제가 전국시대 이제 각 7개 나라가 쌓았던 만리장성을 이제 연결했었는데, 그때는 이제 토성일 가능성이 컸고, 이렇게 이제 이 돌로 축성한 만리장성은 명나라 때 완성이 된 겁니다. 그래서 만리장성 중에서도 이제 모전욕 장성이라고 하는 곳을 선생님이 갔는데, 여기 이제 위치에서 조금 걸어 올라가서 이 케이블카를 타면 바로 이제 이 모전욕 장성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세계 문화유산으로 당연히 지정이 돼 있죠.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거꾸로 읽어야 되겠죠. 모전욕 장성이다, 이렇게 이제 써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면 금방 볼 수가 있는데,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갔더니 이렇게 이제 모전욕 장성, 만리장성이 보이죠. 자, 만리장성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만리장성 그 벽돌 하나에 이 지금 선생님이 읽기로는 라사보라고 써 있는데, 도대체 이 벽돌의 이 글씨는 뭔지 여러 사람에게도 이제 물어봤는데 답변을 들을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도대체 이 만리장성의 한글은 뭔지 여러분들이 좀 찾아서 선생님한테 좀 알려주시면 큰 선물을 좀 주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